즐겁도다 이날 세세할 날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거친 만발하고 깊이 묻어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할 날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할 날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아멘.
예, 김한나 목사님이 오늘 예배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 참, 음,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또, 어, 참, 어, 모든, 음, 죄가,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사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또 부활의 능력이 되시고, 어, 우리의 참 승리가 되심을 인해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덧입고, 어, 참 생활에서 승리하고 또 사단의 모든 궤계와, 어, 참 해방에서 승리하고, 어, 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승리의 찬가를 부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고 증거하고 또, 어, 체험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금요 기도 모임으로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아, 저 모임과 또 어, 전도와 또 어, 예배가 아직 정상화되지 않았지만 금요 기도 모임 통해서 또 서로 기도에 힘쓰고 또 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나와서 또 부르짖는 가운데 아, 참 저희의 아, 또 어, 모임과 아버지 하나님 또 캠퍼스 역사 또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세우신 귀한 말씀의 종또 김아브라함 목자님 가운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관세 있게 섬기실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인터넷으로 또 함께 예, 제 기도 모임 하고 있는 동역자들 가운데도 동일하게 성령의 은혜와 기도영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굳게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내셨다가 죽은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 형제에게 예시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게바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남자 같은 내게서도 보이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나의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이니라. 김아브라함 목자님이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말씀의 제목은 성경대로입니다. 이 절 말씀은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치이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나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어 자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흘 죽은 자가 성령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케 하셔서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게 하시며 또 복음을 완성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사도 바울에게 임하였던 이 은혜와 또 복음의 비밀, 부활의 능력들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처음에 육 절 말씀을 삼 절, 사 절 했다가 팔 절 말씀으로 바꿨다가 다시 삼 절, 사 절 말씀으로 육 절 말씀을 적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다시 생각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 복음은 바울이 그들을 만났을 때 전한 복음이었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고 선 복음이었습니다. 현재 복음을 듣고 많은 시간이 흐른 뒤 바울이 없는 동안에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분쟁의 문제, 우상의 문제, 음란의 문제, 세상 법정의 송사 문제, 또 결혼에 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그들에게 지금도 처음 전하였던 복음을 다시 전하며 생각나게 하고자 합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 받으리라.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은 무슨 의미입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을 헛되이 믿고 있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랬다면 어떤 점에서 그랬을까요? 일 장에서 사 장 말씀 전체를 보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고린도 교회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하는 분쟁이 있었습니다. 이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서 바울은 사 장에 걸쳐서 복음에 근거한 답과 관점을 제시합니다. 십자가의 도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이자 능력입니다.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도를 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인들의 믿음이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하기를 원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러한 것들이었습니다.
이는, <clears throat> 이는 세상의 지혜와 또 세상의 영으로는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것을 제대로 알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성령으로 이것, 이것들을 우리에게 보이셨고 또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곧 성령을 이미 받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성령으로 알게 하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성령이 그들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고린도 교인들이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울은 밥처럼 그 복음을 먹었고 고린도 교인들은 동일한 복음을 젖으로 먹고 살고 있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삼 장을 보면 젖은 육신에 속한 것으로 복음을 먹고 사는 것이라면 밥은 복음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면화하고 또 인도함을 받는 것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주권적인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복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 사람들 가운데 들어가도록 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는 복음을 듣고 성령이 누구이신지 잘 몰랐을지라도 성령으로 말미암는 많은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하였습니다. 이제 많은 문제가 고린도 교회 가운데 생기고 세상과 같은 모습으로 분쟁을 만드니 바울은 이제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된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기들이 받은 놀라운 은혜와 생명이 사람으로 말미암지 않았다는 것을 안다면 사람 자랑이나 자기 자랑을 하지 않았을 것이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기의 지혜와 영광으로 삼았을 것입니다. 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마련하신 것들이 무엇인지 찾고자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헛되이 믿는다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 육신에 속한 것으로 믿는 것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신에 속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살과 뼈, 감각과 생각과 기억과 상상력과 감정과 이성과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고 살아오면서 쌓인 학습된 경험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은 바울이 볼 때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의 삶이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대학 수준의 미적분을 하려고 노력한다면 헛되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눈으로, 귀로, 생각으로 알 수 없는 차원의 것들을 머리로 지혜로 알려고 한다면 역시 헛되이 믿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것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것으로는 어린아이의 수준밖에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눈에 보이는 것, 귀로 들리는 것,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에 반응합니다. 또 다른 사람의 말과 이론에 반응합니다. 그런데 이 점은 역시 성인, 어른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것들 이외의 방법이 없다면 어린아이처럼 노력하는 것이요 헛되이 믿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알 수 있다면 헛되이 믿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 논리가 뛰어난 사람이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영적인 복음을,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것들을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알게 된다면 사람이 아무리 애를 써도 그것은 헛되이 믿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에게 속해 있는 것들로 노력하거나 판단하기보다 겸손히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전한 그 말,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고 굳게 지킨다면 구원이 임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마치 미래처럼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고 굳게 지키면 지금 여기서 구원이 일어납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것은 복음의 핵심이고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처음 전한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성경대로라는 말이 추가되었는데 바울은, 바울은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성경된, 성경대로는 예언된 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된 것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실 때 그대로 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것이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독생자를 우리 죄를 위하여 죽도록 내어주셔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의 방법과 지혜로 복음을 완성하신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신 것처럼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부를 희생하심으로, 하나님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복음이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일하시고 말씀으로 일하시지만은 이 복음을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행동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고 성취되었지만 복음을 완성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희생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보여주십니다. 복음을 완성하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피조물이요 죄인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를 나타내 보이십니다.
이 점에 있어서 창세기 일 장에 그대로 되니라 말씀대로 창조하신 것과 복음에 있어서 말씀대로 복음을 완성하신 것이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보십니까? 요한복음에서 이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 요한일서의 사 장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말씀대로 복음을 완성하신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을 나누셨습니다. 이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합니다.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모든 분쟁을 덮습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열두 제자에게 보이시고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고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모든 사도에게 보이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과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는 열 달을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자입니다. 칠삭등이 팔푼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생각하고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늘 모자르고 바보 취급을 받습니다. 바울은 어떤 점에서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습니까? 바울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열심을 내었고 또 율법을 죽기까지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의를 열심히 세웠습니다. 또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습니다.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는 자기의 태생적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바울에게도, 바울은 내게도 보이셨다고 말하, 말하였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또한 자기 안에 계신 것을 알았습니다. 이때 바울은 자기 의에 대해서 죽고 정과 욕심에 대해 죽고 죄에 대해 죽고 세상에 대해 죽고 율법에 대해서 죽는 삶을 살았습니다. 또 하나님과 의에 대해서 살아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를 해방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만삭되지 못한 자의 모습과 한계를 벗어버렸습니다. 그는 말하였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 좋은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좋은 사실을, 좋은 소식을 알고 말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내가 먹고 마실 수 있는 것이 되어서 내 살과 피가 되어야 합니다. 내 생명이 되고 내 기쁨이 되고 내 말이 되고 내 감정이 되고 내 사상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내게도 보이셨다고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나에게 나타내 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내게 오셔서 내게 보이셔서 나의 부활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내가 나 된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냥 과거의 나, 현재 변화된 나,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참 어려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서 내가 할 때 이 내가를 주어인 내가로 하고 나 된 것을 나는 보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주어인 나와 보어인 나는 누구입니까? 주어인 내가 보어인 나가 되었다면 주어인 나는 누구입니까? 바울 안에는 생각할 수 있는 두 개의 나라는 존재 또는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전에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고 하였습니다. 거기서 나는 바울의 말하는 나는 원치 않게 죄의 법에 사로잡혔고 또 곤고하여 죽음에 이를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십 절에서는 그 내가 보어인 나가 되었다고 합니다. 주어인 내가 보어인 나를 나로 알게 되었고 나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보어인 나는 누구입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된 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어인 나는 죄의 법 아래 신음하고 있던 것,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생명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나, 새로운 피조물이 된 보어인 나로 나머지 그의 삶을 계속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채찍질을 당하고 가난과 시련을 만나고 감옥에 갇혀도 보어인 나로 사는 것이 바울의 인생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포기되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가 나 된 나에게 임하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믿음이 일어나게 하는 능력입니다. 바울이 이러한 복음을 전하였을 때 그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믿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일부는 죽은 자의 부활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본 사람도 없고 더욱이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삶에서 죽음으로 가는 것은 가능하지만 반대로 죽음에서 삶으로 돌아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어떤 법칙으로도 해결해 낼 수가 없는, 한번 일어나면 더 이상 바꿀 수 없는 그런 반응입니다. 세상에는 서로 다른 것 같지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과 에너지가 서로 다른 것 같지만 두 개는 서로 동등합니다. 입자와 포동이 서로 다르지만 동일한 것입니다. 이런 것을 법칙과 실험으로 밝혀내기 전에 전까지 사람들은 이를 거부하고 서로 다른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칙과 실험으로 밝혀지자 사람들이 믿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람의 노력과 지혜로 이런 것을 밝혀낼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것이 물리세계에 적용되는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상대성 이론하고 양자역학입니다. 그런데 생명과 죽음 사이의 길은 서로 통하지 않습니다. 이쪽에서 저쪽으로 갈 수가 없고 저기서 이리로 올 수 없습니다. 그 사이에 누구도 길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실험할 수도 증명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하나님과 연관된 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살아있는 몸이 썩어져가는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죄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둘 사이의 관계는 절대적입니다. 십오 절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다시 말해서 그 법칙이 우주의 보편적인 법칙이라면 하나님께서도 그 법칙을 깨뜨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셔서 죽음이 깨져야 하는 원수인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끝이다 하는 것은 거짓말 중에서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이 막아놓은 돌이 굴러갔고 죽음 아래 어두움이 빛 가운데서 사라졌습니다. 죽음은 어찌해 볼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안에 있는 자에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 다룰 수 있는 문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문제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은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며 그가 살아나심은 죽은 자의 부활도 있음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부활과 생명으로 새롭게 하셨습니다. 성경대로 복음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으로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지고 믿어지고 전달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셔서 복음을 말씀대로 완성하시고 또 가르쳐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생명력과 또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의 심령 가운데 항상 충만히 있어서 저희가 이 부활 가운데서 사는 자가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여서 믿어지는 이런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부활절을 통해서 귀한 생명의 말씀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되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생명과 그 사랑으로 저희를 살리시고 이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계속하여서 아브라함 목자님 가운데 이 부활 영으로 함께해 주시고 이렇게 힘있게 말씀을 전하고 또 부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있을 부활절 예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사모의 목자 가운데 나만의 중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특성과 또 기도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모든 이들이 함께 예배 드리는 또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여서 코로나 온전히 잦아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를 통해서 모든 사회가 정상화되고 선교사님들 가운데도 안전과 건강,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학생들 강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일 학기를 면대면 강의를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다 하고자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학생들을 만나고 또 그들 관계를 맺고자 에스엔에스로 그들을 이렇게 연결하고자 기도하면서 여러 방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저희 기존에 도왔던 양들 일대일로 잘 도울 수 있도록 또 여러 방법으로 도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그들이 지금 청년 신앙 성장을 위한 특강을 김방 목사님과 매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공부를 또 잘 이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수요 제자 소강 모임을 또 잘 이뤄갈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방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또 진현 선교사님이 어, 이렇게 좀 오랫동안 이렇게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온전한 회복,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좀 기도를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하여서 저희 가운데 부활절 말씀을 이번 주일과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루고 가는데 이 부활절, 이 부활절 말씀 역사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말씀과 기도 제목 가지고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